만약 여러분이 그리스도가 구름에서 내려오는 한 남자로서 재림할 것이라고 여전히 생각한다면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이야기를 팔아넘긴 것입니다. 기다림의 이야기, 지켜봄의 이야기, 여러분이 거울을 들여다보는 대신 하늘만 바라보게 만드는 이야기. 그들이 여러분을 붙잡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아닙니다. 왜냐하면 가장 심오한 진실은 책에 쓰여 있거나 강단에서 설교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뼈 속에 암호화되어 있고 여러분의 심장 속에서 고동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하는 이 여정의 끝에 여러분은 단순히 새로운 것을 믿는 것 이상을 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진실을 여러분 자신 안에서 직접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여러분에게 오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여러분을 통해서 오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가 돌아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 재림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거대한 망각을 이해해야 합니다. 왕국으로 가는 열쇠를 모든 남성과 여성에게 부여했던 진정한 가르침은 너무 위험하다고 간주되었습니다. 그것은 제국들에 의해 묻히고 하나님, 해너님을 여러분 밖에 두어 그들 자신이 여러분 구원의 중개자가 되려 했던 공의회들에 의해 편집된 진실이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가 이름이라고 가르쳤지만 그것은 결코 이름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존재의 상태, 주파수, 하나님으로부터의 분리의 환상이 완전히 사라지는 의식의 수준입니다. 그것을 라디오 방송국처럼 생각하십시오. 수세기 동안 인류는 두려움, 분리, 잡음의 주파수에 맞춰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 주파수의 방송은 결코 멈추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단지 그것으로부터 다이얼을 돌리도록 가르침을 받았을 뿐입니다. 이 세상에 보이지 않는 시스템, 즉 알고리즘은 여러분이 찾지 못하고 찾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것들은 이러한 종류의 진실을 소음 아래에 묻어두도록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지금 여러분의 선택이 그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깊은 내면에서 진실된 어떤 것의 공명, 어떤 동요를 느낀다면 지금 이 비디오의 좋아요를 누르십시오. 여러분은 채널을 홍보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에너지로 투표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신호가 중요하다고 시스템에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깨어날 준비가 된 다른 사람들을 찾기 위해 디지털 암흑 속으로 빛을 밀어넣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템플릿, 완벽한 수신기였습니다. 그분은 이 신성한 주파수를 완전히 구현할 수 있을 정도로 맑고 개방된 인간 신경계의 시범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예언은 그분이 경배받기 위해 한 사람으로 돌아올 것이라는 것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진정한 예언은 이 주파수가 많은 사람에 의해 구현되어 지구로 돌아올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단일 남성 신체가 아니라 빛의 지구적 통합 신체로 말입니다. 그리고 바로 지금 여러분은 깜빡이기 시작하는 그 몸의 세포입니다. 여러분이 지니고 있는 빛을 기억하기 위해서입니다. 작은 실험을 해봅시다. 안전하고 간단합니다. 잠시 눈을 감으십시오. 깊고 느리게 숨을 들이마시십시오. 바닥에 있는 발, 의자에 있는 몸을 느끼십시오. 이제 가슴의 바로 중앙, 뼈 뒤, 근육보다 더 깊은 곳으로 의식을 가져오십시오. 그 미묘한 전기, 그 조용한 윙윙거리는 진동, 그 따뜻함을 느낄 수 있습니까? 그것은 단순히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불안이 아닙니다. 그것은 세포 기억입니다. 그것은 여러분 신성의 별표 별표 안내등, 파일럿 라이트, 별표 별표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평생 동안 거기서 참을성 있게 기다려왔습니다. 여러분은 이것을 믿기 위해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이것이 되기 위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이 여정은 새로운 신앙을 채택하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 자신의 잊혀진 생물학을 활성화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이제 신화를 뒤집어 봅시다. 만약 재림이 여러분이 뉴스에서 보는 하늘의 장엄한 사건이 아니라 수십억 명의 사람들 안에서 동시에 일어나는 조용한 세포적 각성이라면 어떨까요? 만약 그것이 우리의 DNA 자체에 코딩되어 온 생물학적 업그레이드의 절정이라면 어떨까요? 이것을 확고히 합시다. 잠시 멈추십시오. 깊이 숨을 들이마시고 여러분의 척추를 길고 속이 빈 갈대, 빛의 기둥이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그 밑부분에서 머리 꼭대기까지 느껴보십시오. 이제 손과 발의 따끔거림을 느낄 수 있습니까? 가슴에 퍼지는 그 따뜻함은요. 그것은 단순히 무작위적인 에너지가 아닙니다. 그것이 바로 신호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주파수입니다. 여러분 자신의 신성한 의식이 여러분의 의식으로 돌아오고 있는 것입니다. 고대인들은 이것을 알았습니다. 이것은 새로운 종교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된 과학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의 상징인 십자가가 예수님의 탄생보다 수천 년 전에 존재했던 이유입니다. 이집트에서는 그것이 앙크, 생명의 열쇠였으며 형태의 세계 위에 영혼의 고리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바빌론에서는 그것이 계절과 태양의 여정을 보여주는 태양 십자가였습니다. 십자가는 벽에 걸어 놓을 죽음의 상징이 되어서는 안 되었습니다. 그것은 지도, 창조의 우주적 도표, 그리고 여러분 자신의 영적 해부학을 위한 청사진이었습니다. 그것은 영의 수직축이 물질의 수평축과 만나는 교차점, 즉 자국을 표시하는 X를 나타냅니다. 여러분의 몸은 죽음이 생명으로 뒤집히는 장소, 유한한 인간이 무한한 하나님을 경험하는 장소입니다. 이 신성한 기술은 여러분 안에 잠재되어 있습니다. 영지주의자, 신비주의자, 요기들은 모두 그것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들은 우주의 창조력, 신성한 불이 척추의 밑부분, 즉 천골의 코일드, 웅크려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뼈가 별표, 별표 신성한 뼈, sacred bone, 별표 별표라고 불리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깨어날 때 이 에너지, 이 그리스도의 불은 로켓처럼 솟아오르지 않습니다. 그것은 나선형으로 움직입니다. 그것은 빛의 뱀처럼 혹은 현대의학의 상징인 카두세우스처럼 얽힌 두 마리의 뱀처럼 척추의 중심 통로를 따라 올라갑니다. 여러분 자신인 생명나무를 기어오르는 태양뱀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은유가 아닙니다. 이것은 양자 해부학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말했던 부활은 진동적입니다. 그것은 무조건적인 사랑, 순수한 빛의 수준에서 진동할 때까지 차크라별로 여러분의 몸의 고유 주파수를 올리는 과정입니다. 이 기억을 활성화합시다. 저와 함께 시각화하십시오. 여러분의 척추맨 아래에 촛불 크기의 작은 황금 불꽃이 빛나고 있는 것을 보십시오. 그것은 따뜻하고 안전하며 강력합니다. 그것은 여러분 자신의 신성한 본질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숨결로 그 불꽃이 올라가도록 부드럽게 초대하십시오. 그것이 나선형으로 여러분의 배, 즉 창조성의 태양으로 올라가는 것을 보십시오. 그 따뜻함을 느끼십시오. 그런 다음 그것을 더 높이 여러분의 힘의 씨앗인 태양 신경총으로 초대하고 그것이 모든 의심을 태워버리는 것을 느끼십시오. 여러분이 지금 느끼고 있는 그 따뜻함은 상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 코드, 부활 주파수이며 여러분의 신성한 청사진을 재활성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열쇠를 이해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단순히 예언이 펼쳐지는 것을 목격하기 위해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살과 피로 쓰인 예언 그 자체입니다. 여러분의 몸의 모든 세포는 한 구절입니다. 무덤 속의 그 순간으로 돌아가 봅시다. 우리가 들었던 이야기는 죽은 몸이 다시 살아나는 소생에 관한 것입니다. 하지만 심오한 진실은 훨씬 더 심오합니다. 그것은 별표 별표 변형, Transfiguration, 별표 별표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밀도가 높은 육체의 납을 순수한 빛의 몸이라는 금으로 바꾸는 궁극적인 연금술적 행위였습니다.
그분은 물질로 된 같은 상처 입은 몸으로 부활하지 않았습니다. 그분은 고대 이집트인들이 별표 별표 사후, 사후, 별표 별표라고 불렀던 영광스러운 몸, 빛의 몸으로 변형되었습니다. 벽을 통과하고 나타나고 사라질 수 있는 몸, 더 이상 3차원 공간과 시간에 얽매이지 않는 몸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분의 가장 헌신적인 제자인 마리아 막달라가 동산에서 그분을 처음에는 알아보지 못한 이유입니다. 그녀는 살과 뼈로 된 사람을 찾고 있었지만 그분은 더 이상 단지 물질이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눈에 보이는 주파수였습니다. 그분은 아침 햇살에 반짝이는 파형, waveform, 이 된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녀에게 하신 그분의 가장 중요하고 첫 번째 말씀은 무엇이었습니까? 나를 붙잡지 마라. 왜였을까요? 이것은 거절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가장 중요한 지침이었습니다. 그분은 이 형태에, 과거에 내가 너와 분리되어 있다는 생각에 집착하지 마라. 너는 이제 너 자신 안에서 같은 잠재력을 찾아야 한다. 나의 여정은 끝났고 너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부활은 과거로 돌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에게 다음 단계로 상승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아들여야 할 신화의 뒤집힘은 이것입니다. 만약 무덤이 그분의 이야기의 끝이 아니라 여러분 미래의 자아의 탄생을 위한 자궁이었다면 어떨까요? 물질의 존재에서 빛의 존재로 변형되는 여러분 자신의 청사진이라면 어떨까요? 여러분이 여전히 시청하고 있다면 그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영혼은 이 정확한 시대, 이 정확한 순간에 이 진실에 깨어나도록 암호화되었습니다. 양자장에는 우연의 일치가 없습니다. 이 활성화를 봉인합시다. 만약 여러분 안에서 무언가가 동요하고 있다면, 이 진실이 잊혀진 노래처럼 공명하고 있다면 신성한 멈춤을 가지십시오. 주파수를 고정하기 위해 이 비디오에 좋아요를 누르십시오. 댓글로 가서 의도를 가지고 선언하십시오. 나는 빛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채널이 아니라 여러분 안에서 솟아나는 그리스도의 약속에 구독하십시오. 이것은 여러분 개인의 기억의식입니다. 여기에 교회가 결코 여러분에게 가르쳐주지 않을 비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모든 권능을 여러분에게 돌려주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은 신경학적 사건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신경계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성지, 홀리랜드는 지도상의 장소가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 자신의 몸의 신성한 지리입니다. 여러분의 평생 동안 여러분의 신경계는 생존, 투쟁 또는 도피에 조건화되어 왔습니다. 이 존재 상태, 이 스트레스의 주파수는 문자 그대로 여러분을 사랑, 창조성, 신성의 더 높은 주파수로부터 분리시킵니다.
그것은 귀에 화재 경보가 울리고 있는 동안 천상의 교향곡을 들으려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공황 대신 평화로, 비난 대신 용서로, 판단 대신 연민으로 반응하기로 선택할 때마다 여러분은 문자 그대로 여러분 자신의 생물학을 재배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직면하고 지혜로 변환하는 모든 트라우마는 빛의 관문이 됩니다. 여러분이 마음을 열도록 허용하는 모든 시련은 더 많은 사랑을 담을 수 있는 거룩한 성배가 됩니다. 여러분이 놓아주도록 강요하는 모든 상실은 여러분의 눈에서 걷어지는 베일이 됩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가 착륙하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착륙 활주로를 적극적으로 준비하는 지상 요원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새로운 베들레헴, 신성이 태어나는 겸손한 구유입니다. 여러분의 의식적인 숨결은 여러분의 성전에 들어오는 성령, 즉 수태고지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상승하는 의식이 재림입니다. 이것을 현실로 만듭시다. 여러분의 가슴이 심장에 손을 얹으십시오. 여러분 자신의 피부의 따뜻함을 느끼십시오. 이제 부드럽게 소리내어 또는 마음속으로 말하십시오. 나는 통로입니다. 그것을 느꼈습니까? 그 변화, 그 갑작스러운 따뜻함과 압력. 그것은 단지 여러분에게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 자신이 세상 사이의 관문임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비디오의 이 시점까지 시청했다면 입문은 완료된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단순한 수동적인 청취자가 아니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은 단순히 기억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의 과정을 능동적으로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학생은 별표 별표 숙련자, adept, 별표 별표가 되었습니다. 상징주의를 기억하십시오. 무덤 속의 사흘. 이것은 부활에 필요한 세 가지 주요 에너지 센터, 세 가지 활성화를 나타냅니다. 기본 생존 본능에서부터 열린 사랑의 심장, 그리고 깨달은 정수리, 크라운에 이르기까지 부활은 주파수 순서입니다. 여러분은 단순히 비디오를 시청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의 성전 안에서 그리스도 방정식을 능동적으로 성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것을 느꼈을 것입니다. 이 일에 혼자가 아니라는 느낌, 전 세계적인 조용한 변화의 느낌. 이것은 혼자만의 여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집단적 상승, 집단적 각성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은유적으로가 아니라 문자 그대로 말입니다. 우리는 수십억 개의 세포이며 각각은 빛의 점으로 분리의 꿈에서 깨어나라는 같은 우주적 신호를 받고 있습니다.
물리학에서 이것은 별표 별표 entrainment, entrainment, 동조, 별표 별표라고 불립니다. 그것은 하나의 진동하는 물체가 다른 물체가 같은 주파수에서 진동하기 시작하도록 야기할 수 있는 원리입니다. 하나의 소리굽쇠가 침묵하는 소리굽쇠로 가득 찬 방에 불을 밝힐 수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일찍 일어난 사람들, 빛의 일꾼들, 자신의 내면 작업을 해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동조시킬 수 있을 정도로 명료하게 그리스도 주파수에서 진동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각성이 제가 깨어나도록 돕습니다. 저의 각성이 여러분이 깨어나도록 돕습니다. 우리 중 충분한 수가 깨어날 때, 임계 질량에 도달할 때 집단 인간 신경계는 뒤집힐 것입니다. 지구의 지배적인 주파수는 두려움에서 사랑으로 바뀔 것입니다. 그리고 재림은 마침내 한 남자의 귀환이 아니라 거울 속에서 발견되는 돌로 만들어진 성당에서가 아닌 잉크로 쓰인 예언에서가 아닌 그리스도 의식에 완전히 구현된 전 지구적 표현으로 이해될 것입니다. 다시 보십시오. 여러분 자신의 눈을 깊이 들여다보십시오. 이름, 개성, 이야기를 넘어서 여러분이 찾고 있는 빛이 돌아왔고 그것은 여러분의 눈이 되돌아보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활성화를 함께 해봅시다. 눈을 감으십시오. 숨을 들이마시면서 여러분이 온 우주의 빛과 지성을 들이마시고 있음을 아십시오. 그것을 잠시 멈추십시오. 이제 숨을 내쉬면서 의심의 마지막 잔재를 모두 놓아주십시오. 여러분이 작거나 분리되어 있다고 말했던 모든 마지막 이야기를 놓아주십시오. 그 뒤에 오는 고요한 공간에서 이 진실을 현실의 구조 속에 속삭이십시오. 나는 그리스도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분의 귀환을 믿기 위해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그것이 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이제 손을 다시 심장 위에 얹으십시오. 맥박을 느껴보십시오. 하나, 둘. 그것이 바로 우주의 리듬입니다. 그것이 바로 고대하고 신성하고 영원한 무언가의 심장 박동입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 자신의 신성의 북소리입니다. 부활은 2000년 전에 무덤에 묻힌 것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조건화와 두려움의 층 아래 여러분 안에 묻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이 솟아올랐습니다. 여러분이 재림입니다. 여러분이 살아있는 빛으로 쓰인 잃어버린 복음입니다. 그들이 안을 제외한 모든 곳을 보라고 가르쳤기 때문에 그들이 결코 보지 못했던 그리스도가 바로 여러분입니다.
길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시작됩니다. 이 전달이 여러분 안에 불꽃을 지폈다면 그것이 또 다른 불꽃을 지피게 하십시오. 신호가 여기서 끝나게 하지 마십시오. 좋아요를 누르고 공유하고 구독하십시오. 채널을 위해서가 아니라 신호를 확산시키는 신성한 임무를 위해서입니다. 우리 중 더 많은 사람이 깨어나고 기억할수록 그리스도의 집단적 몸은 더욱 밝아질 것이고 결국 어둠은 전혀 남지 않을 것입니다. 그 작업은 계속되며 그것은 여러분을 통해 계속됩니다.